다른 대표님 잠깐 아르바이트 할 때 겪었던 거는 이제 운전할 때 핸들을 잡잖아요.
예.
그 핸들에서 자기가 원하는 각이 있어요.
어.
그 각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돼 있다.
어. 어.
V자 돼 있다. 그러면은 이제 혼나는 거예요.
그렇지. 그러니까 초보 운전자처럼 10시 10분 이렇게 잡잖아.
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걸로 잡아야 돼?
딱 이렇게 일직선으로.
9시 15분으로 해야 되네.
네, 9시 10분으로 해야 돼요.
웃긴다. 나는 기사는 못하겠다. 나 한 손으로 하거든. 그러니까 우리 장인어른이 타든 부모님이 타든 한 손이야.
네.
이거 내 맘이지.
네. 네, 그렇죠.
와, 근데 그거를 9시 15분으로 가야 돼?
반드시.
좌회전 할 때는 어떻게 해?
어쩔 수 없어요. 좌회전 할 때는 그냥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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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9시 15분 복귀해야 돼요.
오, 팔에 쥐나겠다.
네.
안 볼 때 잽싸게 돌려갖고 다시 9시 15분으로 직진만 해, 그럼 계속.
그렇죠. 네네. <laughs> 그리고 이제 차량이 이렇게 많이 한 차선에 밀려 있잖아요.
네.
그거를 못 봐요. 다 제껴가지고 앞에서 먼저 끼어들게 해야 돼요.
와. 칼치기 해야 되네.
저는 그런 거 너무 싫어하거든요. 업무상으로 그걸 원하니까 했었죠.
와.
지금은 아닌데 옛날에 그랬어요.
예전에 그 대표님 꿈이 카레이서였나 보다.
네, 예전에.